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할 건데, 제가 남자 스트리머 외모 이상형 월드컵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할 일이 없었죠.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근데 한번 진행해보려고요. 그게 왜 이유가 있냐면, 저도 몰랐는데 <laughs> 네, 제가 남자 스트리머 이상형 월드컵 일 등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남자 스트리머들이 있을지. 그리고 또 제가 상남자처럼 생긴 사람 좋아하거든요. 약간 내가 좋아하는 남자 상을 고르면 되는 건가 이거? 렐라님 대 랄로님. 진짜 제가 힙질이잖아요. 제가 힙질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래퍼들 가사에 랄로님이 좀 많이 나와요. <laughs> 랄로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덴모 대 녹두로. 녹두로님은 잘 모르는데 덴모. 덴모가 이제 실제로 내가 봤잖아? 덴모가 저를 딱 보자마자 첫 마디가 와, 와, 이 형 빡센데? 에이, 덴모 실제로 보면 키도 크고 얘가 옷도 잘 입고 피지컬이 좋아. 덴모 괜찮지. 자, 크랭크님 대 김준표님. 이 김준표님이 내가 알기로 나이가 너구리보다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이분은 제가 실제로 한 번도 안 뵀는데 너무 <laughs> 익숙해요. 너무 많이 봤어요, 유튜브로. 한번 실제로 뵙고 싶어. 트위치의 일 등 마법사, 흑마법사. 루테 대 조매령님. 루테가 살을 엄청 뺐어. 루테가 원래 되게 통통했었거든? 근데 얘도 한 이십 몇 킬로를 뺐을 거야, 얘도. 차밍조님은 또 저번에 쫀득이랑 피처링하면서 차밍조님이 이렇게 도와주셔서 쫀득이가 앨범 냈던 걸로 아는데, 둘이 약간 분위기가 비슷하다. 그치? 아, 그래도 루테. 난 실물로 루테 봤으니까 루테 잘생겼어, 루테. 한동숙님 대 정용왕님. 와, 뭐야 이거 한동숙님? 개 잘생기게 나왔는데? 와, 화보 찍으셨어? 왜 한동숙님? <laughs> 악어 대 레바. 오, 여기 약간 피지컬 괴물들, 피지컬 좋은, 키 크고 세다. 둘 다. 둘 다 잘생겼지. 사실상 결승이지. 어, 근데 이제 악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악어 잘생겼어요. 왜냐면 내가 한국에서 유튜버나 뭐 스트리머들인 얼굴이 이제 공개가 되고 이러면 밖에서 알아보는 경우가 있잖아. 그러면 이제 밖에 나가면 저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 외국에서 알아보는 거는 드물단 말이야, 그치? 근데 악어랑 마카오를 갔는데 마카오에서 이 새끼 중국인 여자들한테 번호 존나 따였어요. <laughs> 나랑 악어가 지나가잖아. 그러면 여자들이 진짜 구라 안 치고 다 뒤돌아봤대. 진짜 구라 안 치고. 악어 실물로 보면은 키가 백팔십팔에다가 얼굴 존나 작고 또 화려하잖아. 옷 입는 것도 화려하고 머리도 화려하잖아. 실물로 보면 좀 시선이 가. 악어랑 이제 밤에 그래, 야 우리 마카오 한번 클럽이나 가볼래? 해서 클럽 갔는데 이제 우리 조용히 우리 둘끼리 샴페인 먹고 있는데 진짜 구라 안 치고 들어갈 때부터 나올 때까지 여자들이 계속 쳐다본 다음에 번호 따라갔어. 외국에서 먹히는 거 보고 어, 이 새끼는 잘생겼다 인정합니다. 제가. 외국에서도 먹히니까. 예. 침착맨님 대 매직방님. 침착맨님 잘생겼어. 되게 남자답게 생겼어. 저는 수염 있는 사람 좋아합니다. 예. 둘 다 수염 있네요. 근데 저는 침착맨님이 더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미라클티비 대 카라미님. 와, 되게 상남자상인데?
이렇게 선이 굵다. 이분은 몸이 되게 좋으실 것 같아. 실제로 운동을 하시나? 그리고 카라미님. 카라미님도 제가 영상으로 많이 뵀죠. 그리고 한 번 자칫 잘못하다가 아이돌 데뷔를 같이 할 뻔한 사고가 한 번 날 뻔해가지고 제가 바로 그냥 논란 터트려가지고 그룹을 해체시켰습니다. 네. 아니 왼쪽 청소 설거지는 왜 나온 거야? 미미미누님 대 김재원님. 어, 잘생겼네 이분 되게. 이분 제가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지나가다 몇 번 봤었어요. 고려대야? 오수생 고려대? 오수에서 고려대를 갔어요? 잠깐만, 여기도 동기네? 잠깐만, 왜 이렇게 다 동기가 많지? 여기 아이돌 동기네. <laughs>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아니 이거 공팔이파가 뿌린 똥이 씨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청소, 설거지, 래퍼, 센터, 비주얼, 예능, 연기. 동기 한번 올릴게요. 예. 아니 내가 삼식이를 안 지가 십일 년, 십이 년 됐잖아. 내가 얼마 전에 친한 누나랑 얘기를 하는데 그 누나가 양띵 크루를 되게 오래 봤다, 팬이다 이러는 거야. 삼식님이 우리랑 같은 대전 출신이잖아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어? 삼식이가 대전 출신이야? 진짜? 그랬나? 나 친군데 몰라. 십이 년은 알았는데 실제로 본 것만 거의 백 번이 되는데. 근데 이 오른쪽 이름 찬우인데요? 저랑 뭐지 이거? 제 이름이 박찬우거든요. 찬우가 있네 여기. 가족 올리자고? 삼식이 좋지? 삼식 좋아? 삼식 착해? 아. 야, 플레임님 대 주펄님. 이제 제 스타일 고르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주호민님 너무 재밌어. 나 그거 나 영상 미칠 것 같아. 춤추는 거 배우는 건데 벨리댄스 배우는 거. 와, 미칠 것 같아 그거 볼 때마다. 그리고 이게 두상이 이렇게 이쁜 두상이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자, 머리 밀어봤잖아요. 제가 머리 밀면 진짜 갱스터예요. 머리를 밀고 이 정도의 비주얼이 나온다? 이거는 잘생긴 거다. 이거는 호감상이다. 주펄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미님. 도현이 대 나성님. 도현이는 제가 웃긴 게 도현이 한 번도 못 봤어요 실제로. 얘를 볼 상황이 없었어. 존나 친한데 실제로 한번 봐야 되는데 보고 싶어요 도현이 한번. 아, 도현이 잘생겼지. 캬하하님 대 풍월량님. 캬하하님은 롤 프로게이머예요? 아니면 롤 잘하시는 분? 아, 이제 비제이예요? 그러면은 스트리머기 때문에 풍월량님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현 스트리머? 어, 오해할 뻔. 네, 저도 대륙 출신이에요. 저 이래봬도 대륙에서 베스트 비제이 땄던 사람입니다. 저 대륙에서 랭킹 십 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십 위 찍었을 때도 벰이 안 줬어요. 일정 시간 방송을 해야 된다 했는데 그때는 제가 방송 꼴리는 대로 해가지고 초심 찾으면 좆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핑맨은. 네. 제가 그 당시에 이제 방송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제 갑자기 방송 킨 다음에 해킹 당한 척 한 다음 끄고 사람들 팬들 난리 나고, 그 다음 갑자기 방송 킨 다음에 여러분들 게임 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하면은 어 게임 방송 너무 좋아요. 네 게임 해주세요 하면 네 게임하러 갈게 하고 방송하고, 그 다음에 갑자기 방송 킨 다음에 공포 비지엠 튼 다음에 갑툭튀 귀신 짤 올린 다음에 방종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때 그냥 방송 키고 막 그렇게 이렇게 저대로 했습니다. 미라지님 대 핑맨.
라디오 예능? 야, 나 게임인데? 라디오는 뭐냐? 나 라디오 한 적이 없는데 단 한 번도. 어, 저는 핑맨이 더... 아, 근데 이거 사진 이런 걸 갖다 썼냐? 인스타에 잘 나온 사진 많은데 언제야 이거? 저니까 좀 올릴게요. 예. 괴물쥐님 대 남봉. 남봉 류크같이 나왔냐? 아, 남봉 잘생겼어. 남봉 요즘 살쪄서 그렇지 살 빼면 잘생겼어. 남봉 볼게요. 존나 무섭게 나왔네. 원호구님 대 가재민님. 너무 치명적인데? <laughs> 아니 왼쪽 분 너무 치명적인데 꼭 뽑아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태상님 대 명훈이 사진 뭐야 이거? 존나 치명적인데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뭐 닮았냐면 <laughs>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안경 이거 왜 씌운 거야? 아 이게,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아니 너무한 게 아니라 야 안경이 <laughs> 똑같잖아. 야 인간질린인데 미미짱님. 이분은 이름이랑 얼굴이랑 매치가 전혀 안 되는데? 날카로운데? 어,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날카로운 상. 와 배돈님 대 김블루님. 와 배돈님 삼국지에 나올 것 같아. 와 포스 뭐야. 바람의 나라. 와 씨 근본 있다. 포스 지린다. 일단 제 스타일대로 뽑을게요. 제 스타일. 제 스타일은 눈구령. 어. <laughs> 둘이 하트하는 건 줄 알았네 순간. 아니 그림체가 다른데 그림체가 닮았네. 뭐냐 이거. 공파 뽑을게요. 공파. 야 이거는 무조건 명훈이지. 프린 잘생겼어. 프린 잘생긴 편이야. 어. 프린 존나 마를 때 보고 존나 쪘을 때 봤어. 그래서 갭 차이가 존나 커. 얘 말랐을 때 잘생겼어. 지금도 잘생겼지. 뭐 이목구비 좋잖아. 핑맨 대 와나나. 아 나 떠올리면 좀 그런가? 자추 좀 그래? 어... 미안합니다 와나나님. 아 근데 와나나님도 실제로 되게 잘생겼더라고. 내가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유쾌하셨던 분이야. 그때 썰 풀었잖아. 이제 거기서 이거 두 번째 썰 푸는 거긴 한데 가슴 얘기가 나왔단 말이야. 여자들이 가슴 큰 게 좋냐 힙이 큰 게 좋냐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 아 그냥 노나 보다 하고서 그냥 듣고 있었단 말이야. 이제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고 있었는데 내 가슴을 보더니 오빠 가슴 크기 몇이야? 은별이가 이러는 거야. 그러더니 내 가슴을 쟀어. <laughs> 내 가슴이 좀 가빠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보호를 위해. 근데 이 얘기를 하니까 와나님이 그 얘기 듣고 푸시업을 막 해! 백 개를 해! 나도 같이 푸시업을 했어. <laughs> 자추는 좀 그래서 저 와나나님 올리도록 할게요. 자추는 좀 그렇잖아요. 어... 쫀득이 루테, 쫀득이 루테, 쫀득이 루테, 쫀득이 루테, 쫀... 쫀득이! 아 쫀득이 최근에 봤는데 쫀득이 살 존나 뺐잖아. 얘 얼굴 존나 작아져가지고 나 놀랐어. 얘 좀 잘생겨졌더라고. 야 <laughs> 와. 야, 안 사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돌리형 대 된모. 내가 더 좋아하는 그림체는 된모 그림체야. <laughs> 야, 이거 명훈이, 이거 명훈이, 명훈이. 사진만 봤을 때 고양이가 껴있기 때문에 버니버니. 야, 이렇게 보니까 둘이 그림체가 비슷한데? 한동숙님이요. 어. 볼 때마다 감탄이네. 이거 침착맨님. 어, 남봉 잘 가고. 삼시가 많이 왔다. 가라, 덱스님. 이제는 이제 내 스타일인 거잖아, 내 스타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갈까, 이제는? 얼굴을 만약에 바꿔야 된다면 이런 느낌으로 갈까? 내가 이 사람으로 하루 살아야 된다, 이걸로 갈까? 하루 좀 짧나? 일주일? 뭐 좀 망상을 좀 해보자. 내가 며칠을 살아야 돼, 이 사람으로. 한 일주일? 한 달 살아야 돼, 한 달? 평생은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 평생으로 가면은 나이대가 어려야 돼, 일단. 나이 어린 사람 뽑을 거예요, 평생으로 하면. 요즘에는 사람들이 얼굴을 볼 때, 남자 볼 때, 여자 볼 때, 어디 보세요 할 때 얼굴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피지컬 같은 것도 봐. 뭐 어깨 넓은 사람을 좋아한다. 아니면 승모근이 뭐 좋아하는, 옷 잘 입는 사람 좋아한다. 아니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걸로 봐야지. 얼굴만 얘기 잘 안 하죠, 요즘은. 일주일 살기? 일주일 살기면 악어죠. 네, 악어. 악어로 일주일 살겠습니다. 일주일로 산다? 이분 삼 대 몇이에요? 삼 대 육백오십? 야, 일주일 살기요? 저 코뚱이님이요. <laughs> 명훈이로 일주일 살기, 김댄모로 일주일 살기. 저 김댄모로 일주일 동안 발로란트 할래요. 김댄모 실력 갖다가 제 유튜브에 영상 올릴래요. 네. 한동숙님 대 코뚱이님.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땐 한동숙님인데 일주일 살기면은 육백칠십은 일주일 살아보고 싶어. 님들 안 궁금해요? 한번 들어보고 싶지 않아? 육백칠십? 어, 육백칠십 한번 쳐보고 싶다. 저는 코뚱이님. 야, 이게 결승전이야? 악어로 일주일 살 거냐? 육백칠십으로 일주일 살 거냐? 악어로 일주일 산다. 악어 차가 뭐죠? 악어 집이 어디죠? 악어 차 페라리? 악어 집 청담인가요? 논현인가요? 아, 악어로 살겠습니다. <laughs> 악어로 살게요. 에. 악어로 일주일 살기. 살아보고 싶긴 하다. 재밌겠다. 자, 그렇게 해서 저는 일 등 악어 나왔습니다. 랭킹을 보면은, 예, 왠진 모르겠지만 제가 일 등이라고 합니다. 예. 와, 내가 뭐 했다고. 남자 스트리머 이상형 월드컵에서 일 등? 나는 뭐 목소리 이상형 월드컵 일 등 했을 때는 그럴 수 있겠다 싶었는데
어, 요즘 이 친구한테 꽂혀가지고 핑맨 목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근데 남자 목소리에 꽂혀보긴 또 처음이어가지고.
이거는 희한하네. 어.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